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넷쌤의 쉬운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How are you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How are you? 네, 흔히 아시는 I'm fine, thank you, and you 라는 대답을 하기 전 상대방의 질문이 되는 거죠. How are you? You, 당신은 how, 어떻습니까? 네, 기분 상태나 몸 상태 이렇게 어떻습니까? How are you? 네, how are you? How, 어때? 어떻습니까? 할 때 묻는 의문문이죠. 의문사죠. How are you? 합니다. How are you? How are you를 충분히 이해했다면, 네, 당신의 상태뿐만 아니라, 네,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어떤 남자, 그 여자, 그녀의 상태도 물어볼 수 있겠죠. 연음에 주의하셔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How is he? How is he? 연결하면 how is he? How is he? How is he? How is she? 여자 How is she? 연음하면 how is she? How is she? 당신 어때요? How are you? 그는 어때요? How is he? 그녀는 어때요? How is she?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걸 충분히 이해를 하셨다면 사실 이런 모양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알고 계시는 How are you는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Was your day? 이건 과거 지나간 일에 대한 질문이 되겠고요. How are you는 현재 당신의 상태를 묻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하루는 어떠했습니까? 과거 이미 지났죠. 당신의 주말은 어떠했습니까? Weekend. 당신의 여행은 어떠했습니까? 어떠했습니까가 되겠죠. 당신의 trip, 여행이 어떠했습니까? 당신이 이동해 오는 동안, 네, 여행이 어땠습니까? 이렇게 되겠어요. 자, 발음해 볼까요? How was your day? How was your day? How was your day? 주말 어땠니? How was your weekend? How was your weekend? How was your weekend? 여행 어땠어요? 네, 오는 동안 잘 왔어요. 네. How was your trip? How was your trip? How was your trip?
네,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요. T와 R 여기 사이에 어떠한 모음 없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트립처럼 으 들어가지만 들어가지 않도록 트르 가지고 tr, tr. 그래서 trip 되도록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Trip. 네. How was your trip? 여행 어땠어요? 주말 잘 지냈니? 어땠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네. How was your weekend? 네. 월요일 날, 네. 친구나 동료를 만나면, 너 주말 어떻게 지냈니? How was your weekend? How was your weekend? 네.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